그대가 고구려의 장수인가? 그렇다면 저 거대한 군세 앞에서 두려움은 없는가? 두려움은 없소. 다만 우리 조국의 강토를 밟은 자들의 심장을 꿰뚫을 창만 있을 뿐이오. 서기 612년 수나라 양제가 일으킨 두 번째 고구려 침공, 30만 대군이 압록강을 건너며 대륙을 흔들었고, 백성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고구려의 북방 전선에 선봉으로 나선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강이식 장군입니다. 그는 평양 출신으로 젊은 시절부터 뛰어난 무술과 지략으로 이름을 날렸고, 국경 방비에 있어선 걸어다니는 성이라 불렸습니다. 양제가 동원한 30만 대군은 단순한 수치가 아닌 제국의 위신과 오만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강이식은 그런 숫자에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요동성 전투. 그곳에서 강이식은 함정을 파고 식량로를 끊고 야간 급습으로 적의 전열을 흐트러뜨렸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그는 직접 적진 깊숙이 돌진해 적장들을 참수하며 수군의 사기를 꺾었습니다. 중국 사서 수서조차 고구려 군사는 날쌔고 용감하여 감히 당할 수 없었다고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수나라의 30만 대군은 패주에 패주를 거듭 퇴각하면서 약 90%가 사라졌고 살아 돌아간 이는 겨우 몇만에 불과했습니다. 이 패배는 수나라에게 제국의 몰락을 예고했고 고구려는 그 이름을 다시 천하에 떨쳤습니다. 강이식, 그는 역사의 중심에 서지 않았지만 그의 창끝은 제국의 오만을 꺾었고 그의 결기는 오늘날까지도 민족의 자긍심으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